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신지호 전략부총장이라고 있죠. 국민의힘의 전략기획부총장입니다. 친한동훈 계열로 분류되는 정치인인데 이 신지호 전략부총장이 지난 총선 이야기를 하면서 한동훈이 있었기 때문에 김영선의 그 밀실공천을 막을 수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관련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리고 이 문제점이 뭔지, 이 신지호 전략부총장의 어떤 이 발언의 문제점이 뭔지를 제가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신지호 전략기획부총장이 김영선 전 의원 공천이 말이 많잖아요. 명태균의 뭐 녹취록이다 뭐 해서 뭐 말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김영선 전 의원이 공천에서 탈락된 거, 지난번 총선에서, 이건 한동훈의 벽에 막혀서 밀실공천 시도가 좌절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거 전형적인 한동훈 마사지로 들리는데요. 한동훈 편들기죠, 일방적으로. 자, 이 말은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가 김영선 전 의원이 원래 지역구인 창원 의창을 떠나서 김해갑 출마를 선언했지만 공천 배제, 즉 컷오프 됐어요. 그래서 이 김영선 전 의원이 지역구를 옮기는 과정에 김건희 여사, 명태균 씨가 개입했다는 의혹이 나오는 상황에서 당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를 막았다는 것인데, 이게 약간 팩트가 다릅니다. 그 김건희 여사가 명태균하고 문자 나눈 건 보면은 기본은 경선입니다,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기본은 경선입니다. 뭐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공천 개입 안 한 거죠. 안 했으니까 컷오프 된 거죠. 근데 이걸 한동훈 대표가 막았다, 이렇게 지금 마사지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신지호 전략기획부총장이 이날 그 명태균의 언론 인터뷰를 인용하면서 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명태균이 김 여사와의 마지막 통화는 칠불사 회동 직전이었고, 이 칠불사 회동이라는 건 아시죠? 이준석, 천하람, 김영선, 명태균 이 네 명이 경남 하동군의 심야에 모여서 뭐 공천 관련 이야기를 한 거죠. 이 칠불사 회동 직전이었고, 김영선 전 의원을 험지인 김해로 옮기겠으니 단수 공천을 달라고 요구했다. 그런데 김 여사가 자신에게 제가 힘이 없다, 경선을 해야 한다. 그래서 자신이 크게 화를 냈다. 그런데 나중에 한동훈에 막혀 어쩔 수 없었다는 걸 알고 여사한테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고 증언했다. 이게 이제 인용을 하면서 결국 한동훈의 벽이라는 아주 공정하고 정의로운 한동훈의 공천 시스템 때문에 김영선의 공천이 좌절됐다. 결국은 뭐 이렇게 이제 마사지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그러면서 신지호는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명태균의 증언은 좀 사실과 부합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칠불사 4인 이준석, 천하람, 김영선, 명태균 회동이 이를 입증한다. 개혁신당 비례대표 1번을 주면, 원래 비례대표는 여남, 여남 이런 여성 이름 먼저 주잖아요. 1번을 주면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비리를 폭로하겠다는 밀실거래 시도가 이 김 여사에 대한 실망과 분노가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사실 이준석 의원이 이걸 보고 뭐라고 했냐면 폭로 내용이 완결성이 없을 뿐더러 대중적으로 논란이 있는 김영선 전 의원의 개혁신당 합류에 대해서 구성원 모두가 부정적이었다. 그래서 거부됐다. 그래서 비대위원장 했던 김종인 비대위원장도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신지호 부총장은 이 한동훈 대표의 마사지를 위해서 한동훈의 벽에 막혀 밀실공천 시도가 좌절되자 또 다른 밀실거래를 쫓아 칠불사를 찾은 것이다. 그러면서 이 여론조작 구태 정치를 추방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신지호 부총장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참 가관입니다. 왜냐하면 얼마 전 공개된 국민의힘 총선 백서를 보면 지금 신지호 부총장이 친한동훈 계열 뭐 정치인이라서 그런지 한동훈 편을 많이 드는데 이 총선 백서를 보면은 이 기가 찬 내용들이 있죠. 여기 보면 미완성의 시스템 공천이라는 챕터가 있어요. 여기 보면 뭐가 돼 있냐. 총선 업무를 총괄한 사무총장 친한동훈계 장동혁입니다. 사무총장 스스로 반쪽짜리 시스템 공천이었다고 평가했다. 당이 일찍부터 인재 영입을 준비하지 못해 후보군의 한계가 있었고 사실상 총선 직전에 만든 기준은 많은 사람들이 납득하기 어려운 점이었다. 현역 의원 재배치, 국민추천제, 기존의 원칙과 기준에서 벗어난 공천 사례들이 발생하면서 시스템이 100% 지켜지지 않았다. 이 말은 시스템 무너졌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현역 의원 재배치, 뭐 이것도 이야기. 근데 먼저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지금 김영선 전 의원이 한동훈의 벽에 막혀서 뭐 공천이 좌절됐다, 뭐 이 내용도 일견 뭐 100번 양보하더라도 일리가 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대구 중랑구의 도태우, 부산 수영구의 장예찬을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여기에 대한 설명을 지금 못 하잖아요. 자, 여기 보면 공천 백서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천 사후 관리할 시스템 부재. 공천 막바지의 공관위는 5.18 역사 왜곡, 막말 논란이 불거진 후보들의 공천을 취소함. 대구 중남구 도태우 3월 14일, 부산 수영구 장예찬 3월 16일. 두 후보는 공관위 및 비대위와 조율된 반성문, 사과문을 공관위에 제출하거나 SNS에 공개적으로 게시했어요. 하라고 해서. 그런데도 공천이 취소됐어요. 이거는 뭐죠? 이건 또 다른 한동훈 벽인 거죠. 또 다른 한동훈 벽. 아까 신지호가 말한 그 김영선 의원이 컷오프 되는 과정에서의 한동훈 벽이라는 것이 신지호의 마사지처럼 한동훈의 정의와 공정이었다면 장예찬 도태우를 떨어뜨린 공천 취소시킨 그 공천의 벽은 뭐냐? 이건 또 다른 또 다른 한동훈의 벽이었다는 거예요. 왜 이 두 사람을 받아들이지 않았을까? 지금 도태우와 장예찬이 밖에서 어떤 활동을 하시는가 시청자 여러분들 아시죠? 똑바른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두 사람을 제낀 것은 왜 제꼈냐 이거예요. 왜 취소시켰냐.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제대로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시스템 공천이라면은 그 근거에 따른 투명성이 있고 신속한 조치 역시 뒤따라 했는데 의견이 제기됐다. 뭐 이런 거. 그리고 특히 두 후보, 장예찬 도태우 후보가 이 전국 판세에 미칠 악영향을 우려하면서 공천 취소를 결정했는데 선거에 미친 영향은 확인하기 어렵다. 그럼 왜 공천 취소했어? 그러면 이 공천 취소하자고 의견 낸 자가 누구야 도대체? 한동훈 아니에요 결국은. 한동훈. 왜 도태우 장예찬을 국회에 들어오는 걸 막았을까요? 바로 지금 벌어지는 사태를 보면 여러분 아시는 거 아닙니까? 당대표라는 자가 시시콜콜 대통령을 공격하고 대통령 뒷다리 잡잖아요. 하지만 도태우 장예찬 당시 후보는 윤석열 대통령을 성공시킬 수 있는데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두 인물이었습니다. 근데 국회 못 들어오게 했죠. 그게 바로 한동훈의 벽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신지호가 이야기하는 한동훈의 벽 때문에 김영선이 뭐 공천이 취소된 건 잘된 일이다. 이 마사지도 마사지. 이런 아부가 없죠. 이런 아부 떠는 거죠, 사실은 한동훈에게. 하지만 도태우 장예찬 같은 이런 인물들이 국회에 들어가서 활발하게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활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공관위 그리고 그 당시 비대위원장이 임무였는데 그 임무와 책무는 어디 갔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신지호 지금 부총장은 뭐라고 할 거예요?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도태우 장예찬의 케이스를 보면 지난번 총선은 시스템 공천이 아니라 거의 사천에 가까웠다. 특히 비례대표 인터뷰한 자료조차 지금 없다는 거예요. 다. 자료가 다 폐기되고 없어요. 어떤 근거로 그런 사람들을 비례대표를 공천에 결정했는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한동훈식 사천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근데 신지호 부총장이라는 자가 지금 이런 식으로 한동훈을 무리하게 마사지하고 있는데 그러면 많은 국민들은 물을 거예요. 그럼 도태우 장예찬은 뭐냐고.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